오늘 몇 시였지? 잠깐만요. 원래 이곳이 열두 시 오픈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열한 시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부터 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줄이 엄청 길어요. 저희 앞에도 한 여섯 명 정도가 들어갔는데 뒤에도 한번, 한번 흘 이렇게 줄이 아주 많아요. 내부 공간에 총 열 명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작은 공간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드디어 한 몇 분을 기다렸죠?
여기가 열두 시 시작이라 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열한 시 반에 왔는데 이미 영업이 시작했어요.
맞아.
이미 식사를 시작하고 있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막 방금 막 입장을 했는데 오늘 다른 게 다 떨어졌대.
음.
우육면밖에 안 된대 가지고 그걸 어쩔 수 없이, 예, 그걸 시켜야 됩니다.
음. 아쉽네요. 어. 사실은 우육면보다도 저는 그 쥐태이면이 더 먹고 싶었어요. 닭다리면.
어쨌든 왔으니까 그래도 일단 먹어보고 다음에, 다음에 한 번 더 와서 그때는 이제 둘 다 닭다리면을 먹어보는 걸로.
다음에 한번 또. 어. 아, 닭다리면 맛있겠다.
역시나 오늘도 굶고 왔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굶주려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laughs> 제 친구가 이 유튜브를 보고 물어보더라고요. 니들 다 맛있는 거 아니냐고. 사실 맛이 없는 곳에 잘 가질 않고 맛이 없으면 또 찍지를 않아요.
저희가 돈이 많지 않습니다. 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맛있는 걸 골라서 가야 돼요, 저희도.
음식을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시세. 보여줘.
아, 谢谢. 자, 드디어 우육면이 나왔는데요.
나왔습니다.
비주얼 방금 저희가 보여드렸는데 이게 소고기가 저는 우육면이라고 해서 두꺼운 고기가 나올 줄 알았거든요.
음, 음.
근데 엄청 얇은 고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익히려면은 면, 면 밑으로 넣어서 더 익혀서 먹으래.
어. 음. 아, 그렇게 얘기해 주셨어?
어.
보시면 이렇게 얇은 고기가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조금 진하게 완전 익혀서 먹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생소고기를 국물 속 깊이 쭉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훠궈처럼 깊이 쑥 넣어줘요.
뜨거운 물에 익힌 다음에 꺼내면 이렇게 익습니다.
안 익은 것 같은데? <laughs> 안 익은 것 같은데 이 유튜브라고 이거 거짓말 치지 마요.
좀 더 익혀볼까요? <laughs>
맛이 괜찮은가요?
육사시미 먹는 것 같아.
아, 육사시미.
음, 음, 음.
오.
먹어봐.
혜니가 이제 자동으로 해줄 줄 알았더니 <laughs> 나도 그러면 하나 집어보겠습니다.
해주죠, 지금. 네. 자, 한번.
와, 이거 빛깔 봐라. 와, 나는 솔직히 이런 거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소 조금만 더 익혀보겠습니다.
그대로 먹어도 될 것 같아. 어.
조금만 더 익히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원, 투, 쓰리. 오케이, 그 됐습니다. 어, 요렇게 살짝 더 익혔습니다. 아주 살짝.
드셔보세요.
네.
<laughs>
음, 아, 맛이 상당합니다.
아, 저희는 이렇게 면을.
음,
어, 면을 좀 비비는 게 낫겠다, 그치?
생각보다 우육면인데 국물이 막 많진 않아.
오.
이렇게 비비고 나니까 별로 없어.
어. 여기가 일식 우육면이라고 하더라고.
아, 또 일식이야?
응. 어, 일식이라고 하더라고.
우리 대만에 와서 너무 일식 먹는 거 아니야?
<laughs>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식 일식.
음! 음! 이 향 뭐지? 너무 맛있다. 이 식물을 넣어줄지 말지 막 물어보셨었거든요.
음.
먹었는데 모르겠어 뭔지. 이 다음에 저는 소고기랑 면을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또 깔끔한 맛이 있다.
음.
또 다른 맛이 있어요.
음! 그리고 이곳이 사장님이 제가 아까 치킨 건면을 얘기했는데 치킨도 직접 튀기시고 면도 직접 만드시고 이 우롱차도 직접 만드신다고 해요. 우롱차 진짜 맛있다. 제가 찾아보기로는 무슨 개화나무, 개화 우롱차라고 했던 것 같아요. 아, 일본 거라고? 음. 와, 직접 보여주셨어요. <laughs> 시시니. 그리고 보면 안에 이렇게 미트볼도 들어가 있거든요. 성룡 씨 얼굴이 잡히네요.
절대?
안 됩니다.
내가 해볼게. 아우, 정말.
니 다 해라.
포커스 하나 못 잡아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내 미트볼인데?
<laughs>
<laughs> 열받네. 모를 줄 알았냐?
음, 모를 줄 알았어. 미트볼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짭짤해.
음, 맛있다. 음.
근데 이 향이 그립던 약간 스팸 향 같기도 하고.
음.
여기는 사장님이 가끔 가끔 뭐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급발진을 하세요.
응.
나쁘게 급발진 한다는 게 아니라 갑자기 큰 소리로 계속 뭘 설명해 주거든요.
우린 좋지.
근데 못 알아들어요.
여보 못 알아들었어?
음.
나 알아들었는데.
뭐라 했는데?
맛있게 먹으라고.
음.
못 알아들었어?
그 소리 아니었는데. 아, 맛있다.
응.
근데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말하자면 이렇게까지 줄 쓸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응. 이거 맛있긴 한데 막 줄을 한 시간 넘게 서서 먹을 정도로는 아니다.
음, 드셔보시고 싶으시면 한 번쯤 와보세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한 가지 아쉬운 게 제가 찾아봤더니 조금 협소한 공간이라서 그런지 화장실이 없대요. 그래서 만약에 이곳에 왔을 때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다고 하시면
쭉 들어가면 이쪽에, 이쪽에 보면 화장실 표시 있습니다.
바로 옆 건물에 있는 주유소 화장실을 이용해야 된다.
맞는 말입니다.
응.
우리가 이 장소를 조사할 때 이쪽만 아니면 된다.
맞아, 맞아.
뒤에 유리가 있기 때문에, 요, 요 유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만 아니면 된다 그랬는데
<laughs> 햇빛이 안, 맞아. 딱 이 자리에 앉았어, 하필. 그치? 그러니까 사람은 인생은 계획대로 안 되는 거야.
진짜
사장님이 계속 요리에 대해 설명해 주신다, 그치?
음 되게 음식 자체에 자신감이 넘쳐.
어.
자신감이 아니라 저 뭐라 해야 돼?
프라이드가.
음
자부심.
자부심, 그렇지. 어, 뭐야?
다 마셨어?
누가 내 우롱차 안 마셨어?
아마 여보가 안 따라져 있었나 보다.
어? 누가 내 우롱차 마셨어?
나 손 안 대는데? 여보가 먹었어?
여보가 먹었어?
나 내 거 먹었는데?
내 거는?
달라 그래? 먹었어, 안 먹었어?
먹었어.
你自己做。 <laughs> 아, 개화 우롱.
호화.
아, 谢谢你。不好意思，多少钱？ Seven hundred. 칠백, 칠백이야?
나도 잘 모르겠는데 여기에다가 요게 추가됐나 봐.
아까 자기 마음대로?
음. 많이 당황스럽습니다.
음.
저희가 지금 계산을 할 건데 우육면 두 개를 먹었는데 제가 우육면 밖에 없다고 해서 우육면 두 개를 먹었는데 우육면 두 개가 칠백 원이 나왔습니다. 와우.
Beef noodle 三百五十。 아, 아, 오케이, 오케이. Special.
뭐래?
원래는 오백삼십 원이래.
에?
자, 어쨌든 저희 이렇게 식사를 마쳤고요.
응?
접시는 찍질 못했는데 일단 다 가져가서 저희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디 가나요?
저희는 비밀이죠.
아, 오케이. 비밀이니까 이번에 해보겠습니다.
아, 아, 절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저는 오늘 좀 아쉬웠던 게 어쨌든 구글 지도에 가격대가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그걸 생각하고 가잖아요. 분명히 제일 비싼 우육면이 이백삼십 원이었는데 갑자기 계산할 때 삼백오십 원을 내라. 오늘 특별하게 원래 오백 원 넘는 거를 삼백오십 원에 해주겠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그게 별로 고마운 마음은 들지 않고 약간 그러니까 손님 입장에서는 갑자기 약간 덤탱이 쓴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서 음. 지금 저희가 총 칠백 위엔을 냈는데 칠사 이십팔 거의 삼만 원 정도거든요. 근데 솔직히 어... 제가 아메리카노 커피 두 잔이랑 케이크를 하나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크는 제가 아직 중국어 실력이 미숙하기 때문에 그림을 보여드려야 돼요. 그래서 그림을 먼저 준비하고요.
뭐예요?
갈라고요 이제. 我要杨妃冰美式，嗯，and 一个，可以吗？
啊呃，今天没有这个，有 lemon tart、cheesecake and brownie。
레몬 타, 아, 레몬 타르트 치즈케이크 브라우니만 된다고 하는데요. 多少钱? three hundred, yes. Thank you. 谢谢你. 이 카페에는 지금 한 커플 빼고는 다 외국인이라는 점, 아, 한국인이라는 점.
말을 제발 똑바로 전달해 주세요.
니나 잘하세요. 아, 맞다. 谢谢.
시체
여기가 대만 치고 가격대가 좀 괜찮아요. 음. 대만에서 이렇게 카페 안에서 먹게 되면 대부분 막 이백오십 원 정도 하거든요. 제가 이때까지 갔던 곳은 이백 원, 이백오십 원 정도 하는데 여기는 백 원. 음! 최근에 마셨던 커피 중에서 제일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아니고?
아니, 여보 스타일이야. 여보랑 내랑 동시 스타일이야. 산미가 있는데 고소해.
내가 저번에 용산사에서 커피점 알려줬잖아.
<laughs> 그 탄 커피.
어, 아니 근데 그 집이 딱 요 맛이었어 원래.
진짜?
어, 그 집이 진짜 요 맛인데 그날 좀 이상했어. 내가 가본 날 중에 제일 이상했고 약간 요 맛이랑 되게 비슷해.
어. 짠.
또 연기 시작한다.
야, 재밌다 이거.
<laughs> 그건 진짜 찐 맛집에서만 하시라고요.
알았어, 알았어.
부지 카페에서 커피를 마셨는데 이렇게 보다시피 분위기가 정말 좋거든요. 근데 맛도 최고.
예예. 예예.
네, 제가 웬만하면 사실 밥 먹고 난 이후에 커피를 먹으면 커피를 좀 남기는 편이잖아요. 오늘은 한 방울도 남김없이 다 먹었고, 어, 이제 융캉제 들리셨다가 간단하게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좀 쉬었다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 부지 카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여기 융캉제 거리를 조금 돌아다니다가 집에 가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하루 어땠어요?
아, 너무 즐거웠는데요.
네.
계속 마음에 우육면이 남아요.
<laughs> 저희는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집이요, 여기요.
집이 어느 방향인가요? 그쪽 방향이에요?
네.
알겠어요.
하나, 둘, 셋. <laughs> 웬일이래?
어,